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요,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정보 다 받으시고요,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현재는요, 비트토렌트에서 정보 공유 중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되고요. 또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뉴스 보면서 시작할게요. 트론 창시자, 누굽니까? 저스틴이죠. 저스틴 선. 이 사람이 얘기했어요. 비트토렌트 AI 컴퓨팅 통합 블록체인 혁신을 주도할 것. 그리고 이제 이때 3월 5일자인데 이때 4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아래 내용 보시면요, 이 저스틴 선이 얘기했죠. 비트토렌트 인공지능 컴퓨팅 기술의 통합은 블록체인 업계에 중요한 혁신을 가져올 것이라고 말을 했고, 이 사람이 이제 5일날 얘기했어요. 5일날 트위터에 10억 명의 글로벌 사용자 기반과 고도로 탈중화된 노드 네트워크를 갖춘 비트토렌트는 혁신의 선두에 서 있다라고 말을 했고, 또 AI 머신러닝과 딥러닝은 데이터 처리와 학습을 위한 상당한 연산능을 필요로 하면서 이는 상당한 비용을 수반한다 나왔죠. 비트토렌트는 이런 문제를 대안에 제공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비트토렌트는요, 이 토큰은 뭐냐면 파일 공유 시스템 비트토렌트 안에서 사용자들에게 파일 공유에 대한 유인을 제공하고 또 보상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트론 있죠. 트론의 플랫폼 기반으로 디지털 자산이 바로 이 비토이기 때문에 곧 재차 상승력 보여주라 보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이 안 움직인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곧 움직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25.6, 예, 25죠. 그냥 25로 얘기해 드릴게요. 25. 저가는 24. 지금은 24입니다. 지금 3.98% 하락 중인데 보세요. 계속적인 하락을 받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상승력 꺾어줬죠. 이제 다시 한번 더 올라주겠다 하고 보여주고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주에 모든 코인들이 다들 하방 압박을 받았습니다. 지난주에. 무슨 내용인지 다들 아시죠? 이 비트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하방 압박받고 있는 상황은 뭐였냐면, 지금 다 회복했습니다. 지금 회복했지만 이것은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반감기 때문에 됐죠. 반감기. 이 반감기 오기 전에 무조건 눌렀다 간다는 말 기억나시죠? 이 반감기 전에 조정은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특정 섹터의 하락이 아니었죠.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 영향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재차 상승을 보여준다고 말을 했던 부분이었고요.
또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매도가 아닙니다. 바로 이거 뭐 시장이 하방 받는다고 매도하는 게 아니고 어디에서 대응 전략을 짜고 진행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또 이 비중이 많고 수익 구간이 충분하다면요, 비중 축소를 통해서 또 수익을 보존하면서 진행하셔야 되고, 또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한다면요, 이거는 바로 진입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저점을 잡고 움직여야 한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어디서도 잊지 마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정말 여러분들은 수익으로 계속 수익이 된다 말씀드리고, 또한 이 하락은요, 이 하락은 저점 매수 기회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은요, 아직 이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보시면 계속적인 다 상승이에요. 추세가 안 꺾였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 조정이 끝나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죠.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강한 상승력 보여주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대대적인 상승 초입장 시장이에요. 이제 초반입니다. 초반이기 때문에 이 저와 함께 수익 극대화하시면서 손실 구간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다 말씀드리고, 이보다 더 자세한 상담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010-6531-7908번으로 숫자 8번입니다. 이 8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이 또 카톡방 주소도 보내드립니다. 카톡방 주소와 함께 제가 비중관리, 또 매수, 매도 이 시점까지 잡아드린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습니다. 아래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있어요. 더 손쉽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이쯤에서 이 고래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하고 갈게요. 이 새벽에 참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우리 고래들 엄청 들어오죠. 비트코인 보세요. 비트코인 지금 장중에 9,800만원 찍었다가 지금 9,870만원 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9,800만원 넘어주고 다시 한번 9,900만원 되고 빨리 1억 가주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리플도 많이 들어오죠. 리플도 많이 들어오고 지금 이 시아코인도 많이 들어옵니다. 시아코인도 좀 집중해서 보실게요. 지금 오늘 10% 이상 뛰었죠. 시아코인이 계속적으로 상승력 보여줘서 예전에 아픔 잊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애들이죠. 얘네들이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고요. 또 이 변동성 주죠. 얘네들은 이 변동성 주면서 뭐합니까? 바로 얘네들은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얘네들 움직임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 대응을 해야 되죠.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이 수익이 달라진다는 거, 이것만 아시면요, 여러분들 뭐 이 코인 시장에 손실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 불장 초반입니다. 초반이기 때문에 더욱더 얘네들 움직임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도 좀 수익 내야 되죠. 수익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말은 뭡니까? 바로 이 변동성을 주면서 매집을 한다 이 얘기예요. 우리도 계속적으로 이 체크하면서, 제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하시잖아요. 하실 때 꼭 이 고래들 체크하면서 진행하시면 절대 손실 안 본다는 거 한 번 더 이 부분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뉴스 있죠. 뉴스. 이 비토가 이 AI의 관련성을 지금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 트론, 예, 저스틴이 얘기하면서 계속적으로 저스틴이 우리 비토도 AI에 관련돼 있다. 자꾸 뉴스를 내는 게 이 이유입니다. 왜냐면 요즘에 가장 핫 이슈가 뭡니까? AI죠. AI. 미국의 엔비디아, 얘네들 지금 떠들썩했죠. 아마존 시총도 뛰어넘었어요. 이 엔비디아가. 대단하죠. 그리고 현재 아이큐코인도 지금 엄청나게 올랐어요. 오늘 올랐다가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 소화를 시켰는데 지금도 8% 이상 상승 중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AI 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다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차례 누구겠습니까? 바로 비토입니다. 비토가 이제 곧 움직임이 보여주겠다 이 말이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리면서 조금씩이라도 담아가시면 좋겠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차트 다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이건 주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여기 아직까지 박스, 아까 일봉도 박스권인데 주봉도 박스권이에요. 이 28 라인, 28 라인 넘어줘야 돼요. 28 라인 넘어주고 이 34까지 넘어주면요. 여기 49까지는 금방 가겠죠. 저항이 없어요. 49까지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금방 49까지는 올라가주고, 그리고 49 넘어주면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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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줄게 비트토렌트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보시면 이때가 21년도입니다. 21년도 불장 초반, 그리고 24년도 불장 초반, 그리고 거래량 상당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이 21년도 때 뭐가 있었습니까? 이 불장 때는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반감기가 있었고 또 코로나가 있었죠. 이때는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많은 유동성 자금이 우리 코인 시장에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줬죠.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줬고, 이렇게 해서 몇 프로가 됐습니까? 2000%가 된 게 21년도 불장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24년이죠. 24년 때는 똑같이 반감기가 있습니다. 4월 달에 이제 한 달도 채 안 남았어요. 반감기 오고, 또 이더리움의 ETF가 5월 달에 오죠. 5월 달에. 그리고 11월 달에는 뭐 옵니까? 바로 미국 대선이 옵니다. 그 전에 또 하나 있었죠. 1월 달에 바로 비트코인 ETF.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 24년도는 더욱더 큰 상승력이 보여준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요. 물론 이 21년도 불장과 24년도 불장은 같을 수는 없죠. 같이 움직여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하고요. 또 모든 애널리스트는 뭐라고 합니까? 이전 차트와 비교를 하면서 말을 하죠. 그렇게. 왜냐?
이런 말 들어보셨죠? 역사는 반복된다. 이 말이 맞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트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여줄 거라는 거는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러면 이제 이 시점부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 지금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점 매수 해야죠. 저점 매수 중요해요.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저희 톡방에서요, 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계속적인 매매 대응 중이기 때문에 꼭 필히 동참하셔가지고 이 손실이 있으시다면요, 이 손실을 줄여야 되고요. 또 수익 중이시라면 차익 실현도 어느 시점에서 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대응하시면 좋겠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보다 더 자세한 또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 010-6531-7908번으로 숫자 8번입니다. 숫자 8번 딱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이 비트토렌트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있으시면 뭐 궁금하신 거 있죠. 뭐 물리신 거나 리플이나 도지 있으실 거고요. 이런 거 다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 전략을 또 짜드립니다. 그리고 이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도 무료죠. 무료고, 그리고 카톡도 무료, 그리고 문자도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금전 들어가시는 거 없고요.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버튼 딱 두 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여기 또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가만히 또 얘기만 들어보셔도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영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카톡에서 있으면 더 빨리, 더 빨리 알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왜 올라가는지 왜 내려가는지도 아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 또 급등 코인도 제가 직접 추천해 드립니다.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으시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재 톡방에서 비토 정보도 공유 중이고 또 매매 타점도 공유 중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고 매매 타점 받으셔서 꼭 이 불장에서 대박 나시길, 또 큰 수익 나시기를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안 되면요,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바꿔나가면 됩니다. 이상 8번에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